농업용 드론이 갖춰야 할 기능을 제대로 구비한 우리 기술 제품 순돌이 드론의 농업용 드론. 사람이 직접 방제 작업을 하는 것에 비해 드론을 활용할 경우 노동력은 50% 이상 줄어들면서 속도는 40에서 60배 빠르게 일의 효율을 높여줍니다. 20리터 대용량의 순돌이 농업용 드론은 한 번 비행으로 6,000평을 방제할 수 있는 제품으로 대규모 농사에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순돌이 농업용 드론은 강력한 하향풍으로 약제를 고루 침투시켜 방제 효과를 높이도록 설계됐으며 고효율 노즐팁을 채택해 약제 비산화를 극대화했습니다. 4개의 노즐을 제공해 작물과 지형에 따라 노즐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동 살포 기능과 방제약이 부족하면 알아서 돌아오고 배터리 잔량이 적으면 미리 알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조종이 미숙해 돌발 상황이 발생해도 조종기에서 손을 떼면 안정적으로 제자리 비행을 하는 등 순돌이 드론은 누구나 사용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강화 항공 두랄루민 소재와 효율적인 구조 설계로 추락 시 기계 파손을 최소화했으며 심플한 구조로 현장 유지 보수가 편리합니다. 또한 고효율 DL 모터와 ESC 채택으로 비행시간과 기체 수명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구조의 프레임과 프로펠러로 보관이 이동하는 것이 간편해 승용차로도 운반할 수 있습니다. 오랜 현장 노하우가 만든 합리적인 가격과 성능의 순돌이 드론은 무엇보다 신속한 AS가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생산해 필요할 때 바로 AS를 받을 수 있는 순돌이 농업용 드론. 뛰어난 기능과 내구성, 작업 효율, 신속한 AS까지 순돌이 드론은 농가의 친근한 조력자입니다.